안녕하세요. 저는 김미영, 올해 육십오 세입니다. 서울 강남에서 삼십 년간 살다가 지금은 전라남도 강진의 작은 한옥에서 혼자 살고 있어요. 여러분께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는 이유요? 혹시 저처럼 자신의 삶을 잃어버린 채 살아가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용기를 내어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예요. 제가 이런 선택을 하게 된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삼십 년 전 스물다섯의 저는 남편 정호와 결혼하면서 시댁 어른들께 이런 다짐을 했어요. 어머니, 아버지께 부족함이 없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시어머니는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셨죠. 그때만 해도 저는 그런 삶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착한 며느리, 완벽한 아내가 되는 것이 여자의 의무라고 믿었거든요. 신혼 때부터 저는 새벽 오 시에 일어나 시부모님 드실 약을 챙기고 아침상을 차리고 집안 청소를 했어요. 남편이 출근한 후에는 시어머니와 함께 시장을 보고 오후에는 동서들과 어울리며 시댁 가족 행사를 준비했죠. 처음에는 시어머니도 저를 예뻐하셨어요. 우리 미영이가 정말 잘해줘서 고마워. 정호가 복이 많아. 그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뿌듯했어요. 내가 이 가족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구나. 내 노력이 인정받고 있구나 싶어서요. 아이들이 태어난 후에는 더 바빠졌어요. 첫째 수진이, 둘째 민호까지 키우면서도 시부모님 모시는 일을 소홀히 할 수는 없었죠. 아이들 기저귀를 갈고 밥을 먹이고 재우는 사이사이에도 시어머니 안마를 해드리고 시아버지가 좋아하시는 차를 우려드렸어요. 미영아, 넌 정말 팔방미인이야. 어떻게 이 모든 걸 다 해내니? 친정어머니가 놀라워하시곤 했지만 사실 저는 매일매일이 전쟁 같았어요. 하지만 그때는 그런 삶이 정상이라고 생각했어요. 모든 여자들이 이렇게 사는 거라고요. 변화는 아이들이 중학생이 되면서부터 시작됐어요. 시어머니의 건강이 조금씩 나빠지시면서 저에게 요구하시는 것들이 점점 많아졌거든요. 미영아, 내가 소화가 안 되니까 죽을 끓여줘.
너무 묽지 않게. 미영아, 오늘 병원 가야 하는데 같이 가자. 혼자 가기가 무서워. 미영아, 내 약이 떨어져 가는데 약국에서 좀 받아와. 하루 종일 시어머니를 모시고 다니다 보니 정작 제 아이들과는 대화할 시간도 없었어요. 아이들이 학교에서 돌아와서 숙제를 도와달라고 해도 할머니, 간병하느라 바쁘니까 나중에라고 대답하기 일쑤였죠. 그런데 어느 날 둘째 민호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엄마는 항상 할머니 일만 해. 우리한테는 관심도 없어. 그 말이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어요. 내가 가족을 위해 희생하고 있는데 정작 내 아이들은 엄마의 사랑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구나 싶어서요. 남편 정호에게 털어놨어요. 여보, 나는 어머니 뒷바라지 하느라 우리 아이들을 제대로 못 돌봐주는 것 같아. 이래도 되는 걸까? 그런데 정호의 대답은 차가웠어요. 미영아, 우리 어머니가 이제 몸이 불편하신데 당연히 내가 돌봐드려야 하는 거 아니야? 그게 며느리 도리지. 며느리 도리. 그 말이 목에 걸린 생선 가시처럼 아팠어요. 그럼 내 아이들에 대한 엄마로서의 도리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시간이 흘러 아이들이 고등학생이 되었을 때였어요. 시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지셔서 중환자실에 입원하게 되었어요. 세 개월간 병원과 집을 오가며 간병을 했죠. 그 시기가 제게는 정말 지옥 같았어요. 낮에는 병원에서 시아버지를 돌보고 밤에는 집에 와서 시어머니를 모시고 새벽에는 아이들 도시락을 싸서 보냈어요. 하루에 서너 시간밖에 못 잤어요. 결국 제 몸이 버티지 못했어요. 갑작스럽게 쓰러져서 응급실에 실려갔거든요. 과로와 스트레스로 인한 우울증 진단을 받았어요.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환자분, 지금 상태로는 제대로 된 휴식이 필요해요. 최소 한 달은 충분히 쉬셔야 합니다. 병원 침대에 누워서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내가 이렇게 아픈데 과연 가족들이 나를 걱정해 줄까? 하지만 현실은 달랐어요.
남편이 병원에 왔을 때 제일 먼저 한 말이 뭔지 아세요? 미영아, 내가 이러면 어머니는 누가 돌봐? 어머니도 많이 걱정하고 계셔. 제 건강에 대한 걱정은 한마디도 없었어요. 오직 시어머니 걱정뿐이었죠. 그때 깨달았어요. 아, 나는 이 가족에서 그냥 기능일 뿐이구나. 며느리라는 기능, 간병인이라는 기능 말이에요. 김미영이라는 한 사람으로는 존재하지 않는구나. 퇴원 후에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심해졌죠. 시어머니는 제가 아팠던 한 달 동안 얼마나 불편하셨는지 계속 말씀하셨어요. 미영아, 내가 없으니까 정말 힘들었어. 정호는 직장 때문에 바쁘고 수진이랑 민호는 아직 어려서 뭘 도와주겠어. 이제 몸 좀 나아졌으니까 예전처럼 해줘야지. 예전처럼. 제가 쓰러질 때까지 일하라는 뜻이었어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일이 있었어요. 어느 날 밤 화장실에 가려다가 거실에서 나오는 대화 소리를 들었거든요. 남편과 시어머니가 나누는 대화였어요. 정호야, 미영이가 요즘 예전 같지 않아. 병원 다녀온 후로 뭔가 달라진 것 같아. 어머니, 무슨 말씀이세요? 글쎄, 전에는 내가 뭘 부탁해도 싫은 소리 안 하고 다 해줬는데 요즘은 대답도 시큰둥하고 제가 우울증으로 힘들어하는 것도 모른 채 제 변화를 불만스러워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리고 남편의 대답이 더 가슴을 아프게 했어요. 미영이한테 얘기해 볼게요. 어머니께 더 잘해드리라고. 그 순간 무너져 내리는 걸 느꼈어요. 내가 아파서 치료받고 있다는 것도, 내가 삼십 년 동안 희생해 왔다는 것도 그들에게는 중요하지 않았어요. 오직 며느리로서의 역할만 중요했던 거죠. 전환점은 제 친구 은정이의 한마디였어요. 오랜만에 만난 은정이가 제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더라고요. 미영아, 너 많이 늙었다. 뭔 일 있니? 그동안 참아왔던 모든 걸 털어놨어요. 삼십 년간의 며느리 생활, 끝없는 희생, 그리고 아무도 나를 한 사람으로 봐주지 않는다는 절망감까지요.
은정이가 제 손을 꼭 잡으면서 말하더라고요. 미영아, 너는 며느리기 전에 김미영이야. 내 인생은 내가 살아야 해. 언제까지 남의 인생만 살 거야? 그 말이 제 마음에 큰 울림을 주었어요. 맞아, 나도 내 인생을 살 권리가 있잖아. 집에 돌아와서 거울을 들여다봤어요. 거기에는 육십오 세의 할머니가 있었어요. 하지만 정작 저는 제가 언제 이렇게 늙었는지도 몰랐어요. 삼십 년 동안 나 자신을 돌볼 시간도 없이 살아왔으니까요. 그날 밤 남편에게 말했어요. 여보, 나 좀 쉬고 싶어. 한동안 어머니 돌봄은 다른 방법을 생각해봐. 남편이 화를 내더라고요. 미영아, 무슨 소리야? 우리 어머니를 누가 돌봐? 내가 안 하면 누가 해? 당신이 하면 되잖아. 당신 어머니잖아. 남자가 어떻게 그런 걸 해? 그건 며느리가 해야 할 일이야. 그 대화를 나누면서 깨달았어요. 이 사람은 평생 변하지 않을 거라는 것을요. 삼십 년을 함께 살았지만 저를 동등한 인간으로 본 적이 없었던 거예요. 다음 날 저는 중요한 결정을 내렸어요. 시어머니께 정중하게 말씀드렸어요. 어머니, 송송합니다만 저는 이제 어머니를 직접적으로 돌볼 수 없을 것 같아요. 제 건강도 좋지 않고 제 인생도 생각해 봐야 할 나이가 되었거든요. 시어머니는 처음에는 제 말을 이해하지 못하시더라고요. 미영아, 무슨 소리야? 내가 안 하면 누가 해? 전문 요양보호사님을 모시거나 좋은 요양시설을 알아보시는 게 어떨까요? 요즘은 시설도 좋고 전문적인 케어를 받을 수 있어요. 이런 배은망덕한 삼십 년 동안 우리 집에서 떡고물 떨어져 먹고 살더니 이제 와서 책임 회피하려고? 그 말을 들었을 때 마음이 아프기보다는 오히려 시원했어요. 이제야 본심을 드러내시는구나 싶어서요. 남편도 당황해서 달려왔어요. 미영아, 내가 미쳤어? 어떻게 어머니한테 그런 말을 해? 여보, 나는 삼십 년 동안 최선을 다했어. 이제는 내 인생을 살고 싶어. 내 인생? 결혼한 여자가 무슨 내 인생이야? 가족이 우선이지. 그 순간 모든 게 명확해졌어요.
이 사람들에게 저는 평생 며느리, 간병인, 가정부일 뿐이구나. 김미영이라는 개별적인 존재는 인정받을 수 없구나. 그날부터 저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어요. 삼십 년간 모은 적금과 예금을 정리하고 제가 갈 곳을 알아봤어요. 친구 은정이가 소개해준 강진의 한옥마을이 눈에 들어왔어요. 조용하고 평화로운 곳에서 저만의 시간을 가져보고 싶었거든요. 집을 보러 갔을 때 마음에 쏙 들었어요. 작지만 깔끔한 한옥에 앞마당에는 작은 텃밭도 있었어요. 무엇보다 주변이 조용해서 새소리만 들렸어요. 할머니, 혼자 살기에는 좀 외롭지 않을까요? 부동산 중개사분이 걱정스럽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외롭다는 게 뭔지 잘 모르겠어요. 삼십 년간 사람들에 둘러싸여 살았는데도 외로웠거든요. 이제는 진짜 나만의 시간을 가져보고 싶어요. 계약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마음이 설렜어요. 육십오 년을 살면서 처음으로 온전히 제 것인 공간을 갖게 되는 거였거든요. 집으로 돌아와서 이사 준비를 시작했어요. 삼십 년간 모은 제 물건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았어요. 거의 모든 걸 가족을 위해 써왔으니까요. 아이들에게도 알렸어요. 수진이는 처음엔 놀라더니 이해한다고 했어요. 엄마, 그동안 정말 고생 많았어요. 이제 엄마 인생 사세요. 하지만 민호는 달랐어요. 엄마, 어떻게 할머니를 버리고 가요? 우리 가족이 다 흩어지잖아요. 민호야, 엄마가 할머니를 버리는 게 아니야. 이제는 다른 방식으로 돌봐드려야 할 때가 온 거야. 그리고 가족이 흩어지는 게 아니라 각자 자신의 삶을 사는 거고. 그래도 엄마가 없으면 이 집이 어떻게 돌아가요? 그 말을 듣고 씁쓸했어요. 아들도 결국 저를 집안일 하는 사람으로밖에 보지 않는구나 싶어서요. 남편은 며칠째 저와 말도 하지 않았어요. 화가 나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정말 이해를 못하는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이사하는 날 아침이었어요. 이사짐센터 직원들이 와서 제 짐을 싸고 있는데 온 가족이 거실에 모여 있었어요. 시어머니가 마지막까지 저를 붙잡으려고 하시더라고요.
미영아, 정말 가는 거야? 삼십 년을 함께 살았는데 이렇게 떠나면 되겠어? 어머니, 삼십 년 동안 최선을 다했어요. 이제는 어머니도 저도 새로운 방식으로 살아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새로운 방식이 뭐야? 내가 죽기를 기다리는 거야? 그 말씀이 참 가슴 아팠어요. 하지만 저는 마음을 굳혔어요. 어머니, 전문 요양보호사님이 이미 준비되어 있어요. 저보다 훨씬 전문적으로 돌봐드릴 수 있을 거예요. 남편이 끝까지 화를 내더라고요. 미영아, 정말 이기적이야. 가족을 버리고 혼자만 편하게 살려고? 삼십 년 동안 가족을 위해 살았는데 이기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앞으로 삼십 년도 더 그렇게 살라는 거예요? 당연하지. 그게 아내의 역할이고 며느리의 의무야. 그 순간 모든 게 명확해졌어요. 이 사람은 평생 변하지 않을 거라는 것이요. 강진에 도착했을 때는 해가 지고 있었어요. 새 집 앞마당에서 바라본 노을이 정말 아름다웠어요. 삼십 년 만에 제대로 본 노을이었어요. 첫날 밤은 조금 어색했어요. 삼십 년간 늘 누군가를 챙겨야 한다는 생각에 살다가 갑자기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그런데 이상하게 외롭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마음이 편안했어요. 아무도 저에게 뭘 해달라고 요구하지 않고 누군가의 눈치를 볼 필요도 없고 시간에 쫓겨 뛰어다닐 필요도 없었어요. 다음날 아침 제가 하고 싶은 시간에 일어났어요. 알람도 맞추지 않고 자연스럽게 눈이 떠졌어요. 창문을 열어보니 새들이 지저귀고 있었어요. 와, 이런 소리가 이렇게 좋을 줄 몰랐네. 혼자서 중얼거리며 웃었어요. 그동안 새소리를 들을 여유조차 없었구나 싶어서요. 강진에서의 첫 한 달은 정말 새로웠어요. 매일 산책을 하고 텃밭에 채소를 심고 근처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다 읽었어요. 특히 요리하는 재미를 다시 발견했어요. 삼십 년간 남의 입맛에 맞춰 요리했는데 이제는 제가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어 먹을 수 있었거든요. 오늘은 뭘 해 먹을까 하고 혼자서 계획을 세우는 것도 즐거웠어요. 간단한 비빔밥을 해 먹어도 제가 좋아하는 나물들로만 만들어서 그런지 정말 맛있었어요. 동네 사람들도 친절했어요.
옆집 할머니가 김치를 나눠주시고 건너편 할머니와는 함께 시장도 보고 차도 마셨어요. 언니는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되었어요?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싶어서요. 와, 멋있네요. 저도 그런 용기가 있으면 좋겠어요. 그런 대화를 나누면서 제가 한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세 개월쯤 지났을 때 수진이가 찾아왔어요. 엄마 어떻게 지내세요? 응, 좋아. 정말 좋아. 수진이가 제 얼굴을 자세히 보더라고요. 엄마 얼굴이 많이 밝아졌어요. 전에는 항상 피곤해 보이셨는데. 그랬나? 나는 몰랐는데. 네, 그리고 뭔가 젊어지신 것 같기도 하고. 정말 그랬어요. 거울을 보니 얼굴에 생기가 돌더라고요. 삼십 년 만에 느끼는 진정한 휴식의 힘이었나 봐요. 아빠는 어떻게 지내시나요? 음, 처음에는 많이 힘들어 하셨어요. 할머니 돌보는 것도 그렇고 집안일도 그렇고. 그런데 요양보호사님이 오시니까 좀 나아지셨어요. 그래도 엄마가 그리우시겠지? 글쎄요. 솔직히 말하면 아빠는 엄마보다 편안함을 그리워하시는 것 같아요. 수진이의 솔직한 말이 가슴에 와 닿았어요. 그동안 제가 착각했구나 싶어서요. 남편이 저를 사랑해서가 아니라 제가 제공하는 편의를 좋아했던 거구나. 여섯 개월이 지나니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기분이었어요. 매일 아침 산책을 하고 텃밭에서 기른 채소로 요리하고 오후에는 책을 읽거나 그림을 그렸어요. 특히 그림은 어릴 때부터 하고 싶었던 건데 그동안 시간이 없어서 못했거든요. 육십오 세에 시작한 그림이지만 생각보다 재미있었어요. 동네 문화센터에서 그림 수업도 들었어요. 거기서 비슷한 나이의 여성분들을 많이 만났는데 다들 제의 인생을 살고 있더라고요. 저는 오십 세에 남편과 이혼하고 혼자 살아요. 처음에는 무서웠는데 지금은 너무 자유로워요. 저는 아이들 다 독립한 후에 남편과 따로 살고 있어요. 각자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살아요. 그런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제 선택이 특별한 게 아니구나 싶었어요. 많은 여성들이 인생의 후반기에는 자신만의 삶을 찾고 있더라고요. 일 년이 지났을 때 민호가 갑자기 찾아왔어요.
표정이 많이 어두웠어요. 엄마, 저 결혼해요. 정말? 축하한다. 언제? 다음 달이요. 그런데 엄마가 안 계시니까 준비할 게 너무 많아요. 아, 결국 이런 일이 생기는구나 싶었어요. 제가 있으면 결혼 준비를 다 해줄 거라고 생각했나 봐요. 민호야, 결혼 준비는 너와 신부가 함께 하는 거야. 요즘은 다들 그렇게 해. 하지만 엄마가 있으면 더 잘 해주실 수 있잖아요. 민호야, 엄마는 이제 그런 역할 안 해. 대신 너희를 진심으로 축복해 줄게. 민호가 실망한 표정을 지었지만 저는 마음을 바꾸지 않았어요. 엄마, 그럼 결혼식에는 오실 거죠? 물론이지. 내 아들 결혼식인데. 결혼식 날 서울에 올라갔어요. 일 년 만에 보는 시댁 식구들의 반응이 재미있었어요. 시어머니는 저를 보자마자 표정이 복잡해지시더라고요. 미영아, 얼굴이 좋아졌네. 혼자 살면서 편하게 사나 봐. 그 말에 담긴 서운함을 느낄 수 있었지만 더 이상 죄책감을 느끼지는 않았어요. 어머니도 요양보호사님과 잘 지내신다고 들었어요. 다행이에요. 남편 정호는 저와 눈도 마주치지 않더라고요. 아직도 화가 나 있나 봐요. 하지만 결혼식 자체는 아름다웠어요. 민호가 행복해 보였고 새 며느리도 밝고 좋은 아가씨였어요. 제가 결혼 준비를 도와주지 않아도 모든 게 잘 준비되어 있었어요. 축하 인사를 나누면서 새 며느리에게 말했어요. 예린아, 행복하게 살아. 그리고 너무 무리하지 마. 네, 어머니. 그런데 앞으로 저희가 어머니를 뵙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하죠? 언제든지 강진으로 놀러와. 바다도 보고 맛있는 것도 해줄게. 다만 눈치 보며 오지 말고 정말 보고 싶을 때만 와. 그 후로 가족들과의 관계가 오히려 더 좋아졌어요. 의무감으로 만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그리울 때만 만나니까 더 소중했어요. 수진이는 가끔 주말에 남편과 함께 강진으로 놀러 왔어요. 함께 바닷가를 걸으며 진솔한 대화를 나누었죠. 엄마, 그동안 정말 힘드셨죠? 힘들다기보다는 내가 누구인지 모르고 살았던 것 같아.
이제는 김미영이 누구인지 알 것 같아. 엄마 보니까 저도 생각이 많아져요. 결혼하고 아이 낳으면 저도 엄마처럼 될까 봐 걱정되기도 하고. 수진아, 너는 달라. 내 인생의 주인공은 너야. 결혼하고 아이를 낳아도 그걸 잊으면 안 돼. 민호도 신혼여행에서 돌아온 후 아내와 함께 찾아왔어요. 엄마, 여기 정말 좋네요. 공기도 맑고 조용하고. 그치? 엄마는 여기서 정말 행복해. 며느리 예린이가 말하더라고요. 어머니, 저희도 나중에 나이 들면 이렇게 여유롭게 살고 싶어요. 그래, 젊을 때부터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좋아. 남을 위해서만 사는 게 미덕이라고 생각하지 마. 이 년 차가 되니 제게도 새로운 꿈들이 생겼어요. 동네 문화센터에서 그림을 계속 배우면서 언젠가는 개인전을 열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김미영 개인전 마이너스 상상만 해도 설레었어요. 육십칠 세에 첫 개인전을 연다니 생각해보면 정말 늦은 나이지만 그래도 해보고 싶었어요. 텃밭도 점점 커졌어요. 처음에는 상추, 깻잎 정도만 기르던 것이 이제는 토마토, 가지, 고추까지 키우고 있어요. 이웃들과 나누어 먹기도 하고 가끔은 시장에서 팔기도 해요. 할머니가 기른 채소는 정말 맛있어요. 정성이 느껴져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뿌듯했어요. 삼십 년 동안은 칭찬을 들어도 며느리가 잘한다는 소리였는데 이제는 김미영이 잘한다는 인정을 받는 거니까요. 그리고 책도 쓰기 시작했어요. 제 이야기를 비슷한 상황에 있는 여성들과 나누고 싶어서요. 늦어도 괜찮다. 마이너스 육십칠 세 나의 새로운 시작. 이런 제목으로요. 삼 년이 지나니 가족들의 생각도 많이 달라졌어요. 특히 남편 정호가 가장 많이 변했어요. 어느 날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미영아, 나 잘못 생각했나 봐. 무슨 말이에요? 내가 떠난 후에 혼자 지내보니까 정말 힘들더라. 그동안 내가 얼마나 많은 일을 해왔는지 몰랐어. 처음 듣는 고마움의 표현이었어요. 삼십 년 만에요. 그리고 어머니도 요양보호사님과 지내시는 게 더 좋아하셔. 전문적으로 케어해 주시니까 건강도 더 좋아지셨어. 다행이네요.
미영아, 나도 이제 내 인생을 생각해 보려고 해. 퇴직하고 나서 뭘 하고 살아야 할지 모르겠더라고. 그 말을 듣고 씁쓸했어요. 이 사람도 자신의 정체성을 잃고 살았구나 싶어서요. 저는 며느리라는 역할에, 이 사람은 가장이라는 역할에 매여서 말이에요. 정호 씨, 이제 하고 싶었던 일 해보세요. 늦지 않았어요. 정호 씨라고 부르네. 네, 이제 우리는 각자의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니까. 그해 가을 도서관에서 우연히 한 남성분을 만났어요. 저와 비슷한 나이의 김 선생님이었는데 부인을 잃고 혼자 사시는 분이었어요. 할머니도 책 읽기를 좋아하시나 보네요. 네, 요즘 취미예요. 평생 읽고 싶었던 책들을 이제야 읽고 있어요. 그분도 비슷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평생 가족을 위해 살다가 이제야 자신만의 시간을 갖게 되었다고요. 자연스럽게 차 한잔 하는 사이가 되었고 가끔 함께 산책도 하고 영화도 보러 갔어요. 김 선생님, 육십칠 세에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는 게 이상하지 않으세요? 전혀요. 오히려 이제야 진정한 만남이 가능한 것 같아요. 서로에게 무언가를 요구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니까. 정말 그랬어요. 김 선생님과의 만남은 부담스럽지 않았어요. 서로의 독립성을 인정하면서도 함께하는 시간을 즐겼어요.